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 중에 못 쓴 템들이 있었는데 못 쓴 템들을 평소에도 잘 못 쓰던 것들을 좀 이렇게 더 가져와서 이것들로만 오늘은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게 이렇게 한 번씩 해서 잘 못 쓰던 스티커들이나 문구들을 좀 소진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오늘 다꾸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이거는 제 기억에는 그 텐바이텐에서 구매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종이랑 저렇게 패턴이 있는 종이랑 스티커 이런 게 같이 세트로 들어있는 거였는데 당시에는 또 잘 쓸 것 같아서 샀는데 막상 이 패턴 있는 종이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좀 일단은 날짜 쓰는 칸을 만들어 보려고요. 아, 여기 한 번 쓴 적이 있었나 봐요. 일단 이렇게 날짜를 써주고 제가 오늘 가져온 템들을 좀 보면 일단은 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스티커들, 이런 풍경 스티커들을 제가 좀 잘, 잘 안 쓰는 것 같고, 그리고 이런 스티커 팩으로 된 것들, 얘네들을 좀 안 쓰고, 얘도 스티커 팩이에요. 이거는 좀, 이건 너무 예뻐서 샀는데 좀 다꾸 감성이 저랑 잘 맞지가 않아서 너무 감성과 뭔가 디자인적인 게 제가 하는 스타일이랑 좀 달라서 잘 안 쓰게 됐는데 어떻게 오늘 한번 쓰려고 챙겨봤고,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못 쓴 템 두 가지도 챙겨왔고, 그리고 이 젤리베어 스티커 팩, 이것도 팩이에요. 얘는 근데 많이 쓰긴 했는데 좀 더 빨리 소진하고 싶어서 얘도 챙겨왔고요. 그리고 이거는 아예 제가 다이소 스티커들만 모아놓은 건데 다이소 스티커들 진짜 잘 안 쓰게 돼서 살 땐 예쁜데 이것도 같이 좀 오늘 많이 써주려고 합니다. 이 스티커 팩은 정말 다꾸 시작할 때 막 삼 년, 사 년 전 이때 샀던 거라 제 취향이 약간 확실하게 모를 때 막 구매를 해놓은 것들은 확실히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 이렇게 그냥 하나 붙여봤고 이제 요일도 써주려고요. 이 다이소 리본 스티커를 이 주황색 스티커가 이 분홍 배경에 붙여서 잘 안 보이니까 파란색이랑 위치를 바꿔줬어요. 저의 최애 볼펜으로 이 스티커는 진짜 예쁜데 다이소 여기 껴놔서 잘 안 썼던 것 같아요. 또 다이소 그걸 모아놓으니까 이 스티커북을 잘 또 안 펴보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진짜 추천 그래도 합니다. 다이소템 중에서 제가 그래도 제일 많이 썼던 스티커 같아요.
요즘은 미용실에 예약을 하고 갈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무작정 가서 기다리면서 이제 제 순서 기다려야 됐는데 이제는 예약된 시간에 딱 가서 미용만 하고 오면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오전에 미용실 갔다 온 것도 여기 써줬고 요 스티커북도 한번 써볼게요. 어, 근데 종종 이런 식으로 다꾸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은근 지금 안 쓰던 템을 막 여러 개 쓰니까 좀 재밌는데요? 아, 여기다 딱 어머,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또 공간을 좀 적당한 스티커로 채워줘봤어요. 그리고 메모지는 요 약간 이렇게 디자인이 화려한 요 친구들을 제가 진짜 좀 잘 안 쓰고 있거든요. 요걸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라색 토끼가 있으니까 이 보라색 메모지를 오려가지고 써줄게요. 얘, 어머, 얘도 썼었네. 그 나름 쓰려고 처음에 좀 노력을 했었나 봐요. 여기 색연필로 쓰면 그 예전에 이사 오기 전에 살던 동네를 다 가, 그 갔다 왔는데 엄마가 이제 단골 한약방이 있, 한약방? 한의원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한약 가져오라고 미션을 줘가지고 미션 수행하고 이제 동네 구경도 좀 하다 왔어요.
제가 예전에 어릴 때부터 살던 동네인데 거기를 제가 또 운전을 이제 해서 가는 경험을 해보니까 되게 새롭고 신기하더라고요. 근데 뭔가 네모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둥그스름한 그런 스티커를 찾고 싶은데 마땅히 없어요. 여기다 이렇게 둥근 스티커를 붙여줬어요. 이 스티커를 잘라서 이렇게 붙여줍니다. 여기다가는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고 아래는 이렇게 잘라주세요. 오, 이렇게 해서 똑딱 한 페이지가 채워졌고 나머지도 이쪽에다가 해볼게요. 이 핑크로 시작한 게 있으니까 약간 이 핑크색 메모지를 이쪽에 붙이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아래쪽에 배치해서 이렇게 좀 균형감 있게 해주고 싶어요. 그래서 이쪽에다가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메모지를 완전히 다 붙이진 않고 일단 이렇게만 위치를 잡아줘 보겠습니다. 중간중간 이걸 붙여주니까 귀엽네요. 여기다가 하나 더. 그리고 여기가 저는 좀 허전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약간 보라색으로 밑줄도 그어놨어요. 어, 이 챌린지 팩을 한번 꺼내볼까요? 약간 이날에 뭐가 맞는지를 좀 맞춰봐야 돼요. 이날은 요 요즘의 관심사 요거를 쓸 수 있겠어요. 요 메모지 요거를 한 장 써주겠습니다. 여기 위에 모놀로그라고 돼 있는 부분은 자르고 역시 메모지가 좀 붙여줘야 이 컬러감이 딱딱 들어가서 허전해 보이지가 않아요. 이거를 쓰면 이걸 다 쓰게 되는 거라 너무 좋아요. 요즘 열중인 거는 오버쿡이라는 게임인데요. 약간 혼자 하기보단 다 같이 해야지 좀 더 재밌는 게임이라 요새 동생들이랑 주말에 가끔 이거 하는데 너무 재밌어요. 아, 여기 쓰던 그게 있었구나.
아, 그리고 아까 이 메모지 자른 요거를 요거를 써줄게요. 요거는 못 쓴 템은 아닌데 알파벳 스티커를 써야 돼가지고 이건 T가 없어가지고 얘를 뒤집어 쓴 거라 이렇게 그어서 T로 바꿔서 써줍니다. 이날 해야 될 일은 청바지 수선 맡기고 오는 거랑 코트 샀는데 사이즈가 커서 사이즈 변경 신청하기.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길게 남은 부분을 이걸 딱 붙이면 맞겠네요. 딱 붙여주고 이제 여기 남은 부분도 얘로 이렇게 채워서 붙여줍니다. 그리고 이 남은 부분엔 이 네모난 요거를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캐릭터 스티커가 하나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줬어요. 그리고 동네에 새로 생긴 빵집에서 빵도 사왔습니다. 다이소 스티커는 제가 confetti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샀었나 봐요. 이것도 다이소 콜라보템으로 샀던 건데 작가님이랑 이렇게 큰 스티커 하나를 붙여서 마무리하는 것도 괜찮겠어요. 왜냐면 이제 쓸 일기가 없거든요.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고정해주고 이 부분에 이렇게 짜잔, 요렇게 해서 오늘 다꾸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제법 다양하고 많은 문구들을 써가지고 이렇게 다 쓴 종이도 생기고 너무 좋았어요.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종종 이렇게 안 쓴, 못 쓴 템들로 다꾸하는 것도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안녕.